유튜브를 시작하게 되는 이유가 맨 처음에는 동경했던 것 같아요. 이런 유튜브뿐만 아니라 뭐 개인 방송을 하시는, 하시면서 자기 색깔을 잘 드러내면서 잘 나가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여러분도 지금도 즐겨보면서 되게 좋아하는 채널들이 있을 텐데 저도 그런 채널들을 많이 보면서 좀 부러웠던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내가 좋아하는 걸 하면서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재밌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재밌었거든요. 사람들하고 어울리면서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고 같이 재미있을 땐 재밌고 진지할 땐 진지하고 슬플 땐 또 슬플 수 있고 그런 식으로 감정도 공유하고 경험도 공유하면서 뭔가 즐거운 추억들을 만들어 간다는 게 저한테는 되게 매력으로 느껴졌어요. 영상 보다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내가 하면 어떻게 될까? 이 사람은 이렇게 하는데 내가 하면 어떻게 될까? 그래서 상상을 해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여러분과 소통도 하고 그러면서 재미도 드리고 감동도 드리고 그러한 다양한 것들을 여러분께 제공하고 여러분은 또 제가 앞으로도 발전해 나갈 수 있는 피드백도 또 주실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서로가 소통을 하면서 오가고 그런 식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무언가 하나가 생기는 게 되게 재밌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좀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다른 분들은 채널을 어떻게 시작을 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랬어요. 뭔가 게임을 하고 싶다, 아니면 뭐 영화 리뷰를 시작해보고 싶다, 아니면 뭐 내가 평소에 생각하고 있는 경험에서 우러나온 지식들이나 그런 거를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다, 뭐 이런 식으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어떻게 좀 별나다면 별나다고 할 수 있는 게 재밌고 싶어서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 인생을 좀 더 풍요롭게 하고 싶어서 사람들과 소통을 할 때 비로소 가장 저는 행복하다고 느끼는데, 물론 그로 인해서 상처들도 많이 받을 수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러한 재미가 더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지금 상황에서 가장 손쉽게 접근을 해서 굉장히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게 이런 저는 개인 방송이나 뭐 유튜브 운영이라든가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생각이 맞물리니까 아, 이거다 싶은 거예요. 왠지 나는 이걸 해야 될 것 같은 거야. 지금 유튜브를 해서 돈이 뭐 잘 벌린다, 아니면은 이거를 하면 유명해져서 뭔가 씨에프를 따낼 수 있다, 이것만 하면은 대박이 날 수 있기 때문에 하는 거는 아니에요. 그거는 아니에요. 물론 그러한 기대가 없다라고 하면 거짓말이지만 그런 기대만 가지고 있었다면 저는 절대 유튜버를 하지 않았을 거예요. 왜냐면 그런 식으로 해서는 제가 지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 이 유튜브에서 수익을 창출하는 과정 자체가 많은 사람들이 저를 좋아해야지 제가 그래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저를 좋아하려면 제가 먼저 저 스스로를 좋아하고 여러분들을 좋아해야 하는데, 내가 오롯이 돈을 벌 목적으로 내 성향과도 안 맞고 뭐 제대로 맞지도 않는 그런 컨텐츠를 어거지로 만들어서 올리면 내 스스로에게도 분명 만족이 안 될 거고, 그로 인해서 수익이 벌어들인다고 해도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은 안 하거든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어차피 수익을 바라는 건 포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엔.
음, 포기를 하고 오로지 여러분과 소통을 하면서 서로가 어떻게 하면 이 답답하고 재미없고 지루한 삶을 조금 더 풍요롭게, 조금이나마 더 재미있게 만들 수 있을까, 그런 거를 고민하고 같이 실천할 수 있는 채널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런 의미에서 좀 유튜브를 시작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걱정되는 점, 일단 제일 먼저 걱정되는 점은 그거죠. 제가 여러분께 여러분이 만족할 만한 재미를 드릴 수 있는가, 그게 제일 걱정되는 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떤 방식으로 여러분께 재미를 드려야 할까, 그게 좀 고민인 것 같아요. 재미를 드릴 수 있는 방법은 굉장히 많잖아요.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 저는 어떤 걸 선택을 할지, 선택 지를 나열하는 과정에서도 과연 내가 어떤 걸 잘할 수 있을지, 아니면 내가 주어진 여건에서 어떤 걸 할 수 있을지, 그런 것들을 다 종합해가지고 따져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해서 나온 결론이 굉장히 아이러니하게도 그 흔하디 흔하다는 게임이에요. 시작은. 네, 시작은. 왜냐면 제가 지금 당장에 막 갑자기 라이브 생방송을 켜가지고 여러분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뭐 하면서 방송을 깔끔하게 진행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닌 것 같지도 않고, 그런 식으로 한다고 해서 여러분께 충분히 만족할 수 있을 만한 재미를 드릴 수도 없을 것 같고, 제가 얼굴을 까면서 방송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물론 얼굴을 깐다고 해도 여러분께 볼거리를 제공하는 건 아니지만, 이게 재미라는 게 그렇잖아요. 볼거리도 있고 들을 거리도 있고 뭔가 내가 즐길 거리까지 있으면 완벽하잖아요. 근데 제가 여러분께 항상 즐길 거리를 드릴 수는 없으니까 최소한 볼거리와 들을 거리는 같이 드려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들을 거리는 일단 제가 신나게 열심히 얘기를 하면 되니까 괜찮은데, 볼거리 같은 경우에는 뭐 드릴 수 있는 게 좀 한정적이다 보니까 그 중에서도 제가 제일 오랫동안 관심을 가져왔고 어느 정도 잘하기도 하고 <laughs> 또 여러분께 꽤 재미있게 이거를 보여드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게임을 선택을 한 것 같아요. 실은 이렇게 한다고 해서 제가 아직까지는 영상을 뭐 찍어본 게 없으니까 다른 채널에 비해서 어떤 특출난 재미를 드릴 수 있을까라는 고민도 여전히 되기는 해요. 제 채널을 보는 게 다른 분 채널을 보는 것보다 재밌을까? 지금 이미 구독자 막 십만 명, 오십만 명, 백만, 백만 명, 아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되니? 백만 명이 넘어가는 그런 채널들이 많은데, 사람들도 많고 그렇게 성공적인 영상도 뽑아내고 방송하는 분 자체의 매력도 굉장히 철철 넘치는 그런 것들이 많은데, 그 사이에서 제가 이렇게 시작을 한다고 해서 성공할 수 있을까? 여러분께 제가 만족할 만한 재미를 드릴 수 있을까? 라는 두려움은 솔직히 있어요. 근데 이거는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갖고 있는 걸 것 같아요. 들어가면 채널 너무 횡하, 횡하잖아요. 뭐 제가 그림을 그렇게 잘 그리는 것도 아니라 가지고 뭐 멋진 썸네일이라든지 아니면 배너 이미지라든지 프로필 사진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전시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혼자 진행을 하는 거다 보니까 아무리 열심히 한다고 한들, 설령 제가 하루에 이십 분짜리 영상 두 개씩을 만들어낸다고 한들 이미 다른 분들은 몇 년 동안, 십몇 년 동안 쌓아온 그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따라잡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근데 그런 걱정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또 걱정이 안 돼요. 왜냐면 제가 그렇게 잘 나가시는 분들하고 나가는 방향은 어떻게 보면 비슷하잖아요. 게임이니까. 근데 그분들 채널에는 제가 없잖아요. <laughs> 아, 너무 너무 건방 떨었나? 여튼간에 그건 맞는 말이잖아요. 제 채널에도 그분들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그 게임 채널에서 얻을 수 있는 재미를 제 채널에서 느끼실 수는 없겠지만, 그거와는 별개로 그분들의 채널에서 느끼실 수 없는 재미를 제 채널에서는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저랑 그분들은 다르니까 드릴 수 있는 재미도 다르고 만족도도 다르고 성취시켜 드릴 수 있는 그런 개인적인 욕구 같은 것도 상이하다고 생각을 해요. 아니고서야 이렇게까지 채널이 새로 등장을 하는데도 새로운 채널이 등장할 때마다 또 그것 나름대로 인기를 얻잖아요. 그래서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했어요. 물론 제가 지향하는 거는 지향하는 거는 좀 대중적인 채널이기는 해요. 최대한 많은 분들과 소통을 하고 싶다 보니까. 그리고 즐거우려면 다 같이 즐거운 게 좋잖아요. 물론 소수끼리 즐거운 것도 좋은데 그거는 너무 바닥만 보고 우리끼리 놀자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감을 쌓는 것 같아서 그거는 제 친구들끼리 하면 되고, 채널에서는 최대한 많은 분들끼리 좀 즐길 수 있는 거리를 제가 제공하면 좋지 않을까. 여러분들도 즐길 수 있고 저도 즐길 수 있고, 그럼으로써 여러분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을 얻어서 더 좋은 컨텐츠를 제작할 수 있고, 그러다 보면 어쩌다 보면 수익이 늘어날지도 모르죠. 그렇게 되면 동기부여도 더 확실하게 돼가지고 더 좋은 컨텐츠를 여러분께 제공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식의 단계를 거쳐서 발전하는 그런 채널이 됐으면 좋겠어요. 어쩌다 보니까 걱정되는 점이 아니라 어떻게 채널을 운영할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버렸네. 아까 얘기를 다 했던 것 같아요. 하고 싶은 건 여러분께 재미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걸 통해서 저도 제 삶이 재밌었으면 좋겠어요. 마냥 재밌는 것만 아니라 뭔가 진지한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과 저의 생각을 나눌 시간이 있다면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시간도 가져봤으면 좋겠고, 제가 잘못한 게 있다면 여러분이 생각하는 저의 잘못된 점을 제가 받아들이고 무엇이 문제인가라고 생각을 하면서 앞으로 더 보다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고민하고 실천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어떻게 보면 감동도 또 드리고 싶어요. 결국은 저 혼자 만들어내는 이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여러분들도 분명히 그 안에 속해 계실 거고, 그러다 보면은 분명 감동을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교류를 하고 조금이나마 깊게 서로 무언가 얘기를 하고 교류를 하고 시간이 지나다 보면 자연스럽게 감동하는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감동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어, 뭔가 굉장히 슬픈 이야기를 들어서 감동, 어떻게 보면 동정심이겠죠? 그런 거가 들어서 뭐 눈물이 난다든지, 아니면 정말 어떤 사람의 감탄스러운 면모를 봐가지고 진짜 동경의 의미로 감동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그런 거 있잖아요. 뭔가 대단한 걸작들을 볼 때 우리가 받는 그 가슴에 사무치는 감동들, 그런 것들도 언젠가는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감동을 여러분께 드리는 주체가 꼭 항상 제가 될 필요는 없고, 그 감동을 여러분께 제가 전달할 수 있는 매개체라도 됐으면 좋겠어요. 재미도 물론 마찬가지고요. 제가 모든 감정을 저에게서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은 안 해요. 다른 컨텐츠의 힘도 빌려야 될 것이고, 여러분의 힘도 빌려야 될 것이고, 거기에다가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제가 도움을 받을 수도 있을 것이고, 저 혼자만이 아니라 모두가 같이 만들어 갔으면 좋겠어요. 물론 총책임자는 저지만 그래도 끌려다니는 것보단 같이 가는 게 더 재밌잖아요. 더 감동도 있고 스릴도 넘치고 행복하기도 하고 뭔가 할 수 있다라는 점, 그런 거를 저에게도 일단 부여를 하고 싶고, 그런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뭔가 행동을 하고 실천하는 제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들도 그런 용기를 얻으셨으면 좋겠어요. 실은 이 유튜브를 시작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저한테는 굉장히 큰 용기거든요. 누구나 고민을 하잖아요. 할 수 있을까 없을까에 대한. 근데 일단은 지금의 저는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도 저를 도와주실 수 있다고 믿어요. 도와주셨으면 좋겠고. 마지막 다짐. 일단 재미도 드리고 싶고 감동도 드리고 싶고 뭐 스릴도 드리고 싶고 한데, 제 일 원칙은 그거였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불편하지 않은 곳? 불편하지 않고 편할 때 그냥 잠깐 들렀다 와가지고 쉴 수 있는 공간이었으면 좋겠어요. 일단 재미도 있고 뭐 감동도 주고 스릴도 넘치고 하는데, 그렇게 많은 것들을 제공하는 사람이 어딘가가 불편하다면 그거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를 못하잖아요. 주변에서도 그렇잖아요. 어떤 뭐 만약에 내가 고등학생이다라고 한다면 반에서 진짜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잘하는 친구가 있어요. 거기에다가 운동도 열심히 하고 집에서 돈도 들여가지고 뭐 악기도 잘한대. 뭐 바이올린도 잘 켜고 피아노도 이번에 대회 나가가지고 뭐 전국대회 입상하고 왔대요. 거기에 운동도 잘해가지고 이번에 체육대회에서 주전 선수로 뛴대. 근데 걔 하는 말 하나하나가 싸가지가 없고 기본적으로 남들을 무시하는 것 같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친구가 공부를 잘하고 아 뭐 예체능도 잘하고 모든 면에서 성실하고 그런 거에 대해서는 분명 동경도 할 거고 존경도 할 거고 감탄도 하겠지만 그 사람 자체를 좋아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다 보면 그 사람은 모두가 좋아하는 사람이 되진 못하겠죠. 물론 저도 모두가 좋아하는 사람이 될 수는 없겠지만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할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되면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모든 것들을 이룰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무언가 잘못된 방향으로 가는 것 같다라고 하면은 얼마든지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물론 좋은 말로, 나쁜 말로 비난하듯이 하면은 전달할 말도 제대로 전달되지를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건전하게 피드백을 해주시면 저도 그 피드백에 맞춰서 여러분께, 여러분께 보다 더 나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거고, 여튼 모두가 모두가 웃을 수 있는 채널이었으면 좋겠어요. 모두가 쉴 수 있고 재밌게 즐길 수도 있고 가만히 앉아가지고 뭐 그냥 시간을 때울 수도 있고 외로울 때 같이 있어줄 수 있는 친구도 될 수 있고 최대한 많은 분들과 소통을 할 수 있는 채널이었으면 좋겠어요. 결국은 게임 채널인데 얘기가 너무 거창한 것 같죠? <laughs> 여튼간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휘가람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